구월 이십삼일 오전 아홉 시 이십구 분. 며칠째 세워진 차 수상해. 저수지 풀숲서 삼십 대 시신 발견. 입력 이천이십삼 년 구월. 자살은 너무 고통이다. 뛰어내리려니 무섭고 처참하고 목매달려니 두렵고 손목 그으려니 피나고 농약 먹으려니 고통스럽고 모두 고통스럽고 두렵다. 내시경할 때 스르르 잠들듯이 그냥 갈 수 있었음 좋겠다. 정부에서 죽고 싶은 사람 고통 없이 보내는 법안 하나 마련하자. 어차피 죽으려 마음먹었음 어떻게든 죽을 낀데 고통을 덜어주는 것도 일종의 정부가 할 일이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한 시 구 분. 댓글 칠. 공감 삼십칠 비공감 칠. 대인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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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경찰이나 소방이나 공무원들도 참 못할 짓이다. 저런 시체를 맨 먼저 봐야 하고 조사하고 수습하고 월급 이백, 삼백만 원 받고 할 일은 아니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두 시 육 분. 댓글 일. 공감 십오 비공감 삼. 수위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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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며칠이 맞는 건 줄 이제 알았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한 시 이십사 분. 댓글 삼. 공감 사 비공감 이. 힙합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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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저 차에 개가 죽어 있었다면 김건희와 개만 보호 단체 바로 현장 간다. 백 퍼센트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 시 사십육 분. 댓글 영. 공감 삼 비공감 십일. 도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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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문재인 민주당 오 년의 결과 전세 사기 교권 추락 마약국가 내로남불 범죄국가 누가 만들었나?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해보니까 국민들만 죽어나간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 시 오 분. 댓글 사. 공감 칠 비공감 삼십팔. Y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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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내일 죽어나가는구나. 이 어려운 시기를 어찌 버티지. 엉엉엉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두 시 십 분. 댓글 삼. 공감 삼 비공감 일. 엠에스씨에이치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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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중국 조선족 다문화 탈북민 것들 신경 쓰지 말고 그것들이 국민이냐 자국민 복지 혜택 주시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십삼 시 사십육 분. 댓글 일. 공감 일 비공감 영. 지제이치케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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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갱상도 보리 문댕이들 사는 곳은 축복의 땅이구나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십삼 시 이십사 분. 댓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일. 제이비 칠십칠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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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이런 자살 가족 동반 자살은 양산에 있는 문씨가 일조한 것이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한 시 오십구 분. 댓글 일. 공감 일 비공감 삼. 반엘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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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왜 자꾸 죽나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열 시 오십오 분. 댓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이. 에스제이엠 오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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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햇배수 먹고 변을 당한 거 아닐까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.